매주 한 권의 책을 소개하는 주책이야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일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야마구치 슈와 구스노키 겐입니다. 인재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세상은 인재를 원하고 있습니다. 인재는 힘든 상황을 바꿀 능력을 갖췄기 때문입니다. 세종대왕과 이순신 같이 어려운 상황을 반전시킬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인재와 함께 일하고 싶어 합니다. 더 나아가 자신도 인재가 되고 싶어 합니다. 어떤 사람이 인재일까요? 인재의 특징은 일을 잘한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하는 것과 잘하는 것은 다릅니다. 미국 국무부에서는 외교관을 선발할 때 많은 고민을 합니다. 나라를 대표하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자격도 까다롭습니다. 예일대학, 하버드 대학, 스탠퍼드 대학 같은 명문대학 출신 중에서도 좋은 성적의 사람을 가려 뽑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뽑힌 사람들이 최악의 결과를 만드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무부 담당자는 하버드 행동심리학 연구소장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그 결과 새로운 인재 선발 기준이 만들어졌습니다. 새로운 기준은 기술과 지식이 아니라 공감 능력과 포용 능력, 상황을 분석할 수 있는 안목이었습니다. 결국 일을 잘하는 것은 기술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을 잘하는 것은 기술의 영역이 아니라 감각의 영역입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을 일머리 있다고 표현합니다. 일머리는 기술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 일에 대한 감각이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저자는 최근 이십 년 동안 비즈니스 업계는 논리적 사고가 성공적 비즈니스를 이끈다라는 생각이 지배했다고 합니다. 국어, 수학, 영어, 이과, 문과로 나뉘는 능력은 모두 기술에 해당합니다. 잘한다와 못한다로 명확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요즘처럼 예측 불가능한 시대에서는 논리나 기술로는 일을 잘하기 힘듭니다. 정답 없는 문제와 흑백을 가릴 수 없는 어려운 문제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감각이 필요합니다. 일 잘하는 감각을 기를 수 있는 방법을 몇 가지 소개합니다. 첫째, 감각 있는 사람에게 배우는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손쉽고 빠르게 감각을 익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메모하는 방법, 질문하는 방식, 회의를 이끄는 법, 책상 배치나 식사 습관에서 심지어 가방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등 모든 것을 배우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둘째, 인간에 대한 이해를 높여야 합니다. 인간을 이해하는 것에서 감각은 자랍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은 전반적으로 인간에 대한 이해도가 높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스티브 잡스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시장조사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데이터가 아닌 인간 이해에 바탕을 두고 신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추상적 사고를 연습합니다. 감각이나 예술 또는 직관은 우뇌에서 담당합니다. 감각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한 것을 발견하는 힘입니다. 논리는 차곡차곡 쌓여서 답변에 이르는 것이고, 직감은 답변을 이미지로 만들고 떠올리는 것입니다. 추상적 사고를 연습하면 감각을 기를 수 있습니다. 넷째, 많은 경험을 하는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표한 논문에 태블릿 단말기를 상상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태블릿 단말기의 이름은 다이나북입니다. 주위 사람들이 이 논문을 보며 미래를 예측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논문의 저자는 몹시 화를 내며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나는 미래를 예측한 게 아닙니다. 나는 이런 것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을 뿐입니다. 감각이 좋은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알고 싶어서 하는지를 정확히 인식합니다. 자신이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에 대한 해답은 경험을 통해 찾을 수 있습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마음이 든든해집니다. 모두가 위기라고 말하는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는 일 잘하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갖지 못한 감각으로 어려움을 돌파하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